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 수요일이죠.
아니, 수요일 날 13일에 수요일.
네, 수요일 아침인데 일단 아침에 출발하면서 세차를 먼저 한번 해보려고 바로 숙소 근처에 있는 세차장에 와봤습니다. 자, 일단 중립에다 빼고 약간 좀 휠이 긁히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저희는 이 렌트카를 full coverage로 했기 때문에 뭐 휠이 긁혀도 사실 걱정은 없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해주면 벌레들 좀 다 끼겠네요. 거의 문지르는 게 아니고 이게 때리는 방식이거든요. 거품하고 이제 회전하는 브러쉬가 이렇게 닦아주는 이런 느낌. 저 옆면도 아래 하부 쪽 브러쉬가 돌아가죠. 우리나라는 이렇게 하면 차 페인트 손상된다고 고객 항의가 어마어마할 텐데, 뭐 미국은 워낙 이 스크래치에 관대한 나라다 보니까 네, 안에 밖에서는 이렇게 열심히 물기 제거 작업을 마지막에 세 분이 달라붙어서 해주시고요. 처음에 저희 렌트할 때도 좀 차를 급하게 받느라고 세차가 막 날림으로 돼서 왔는데 이렇게 제대로 한번 쭉 해놓으니까 좋네요. 네바다주 번호판을 달고 저희는 캘리포니아에 와 있습니다. 진짜 오늘 정말 쨍한 LA 날씨네요.
여긴가 봐, 여기 맞네.
이거 여기 슈퍼카 $100 내고 시승하는 프로그램.
뭐 영어.
이쪽이 다 헐리우드 거리네요. 나무들 봐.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면 저희 아까 페라리 람보 그 슈퍼카 빌려주는 차들 서 있는 업체가 저기 보입니다. 누구? 이게 누구요? 나탈리 우드. 나탈리 우드가 누구야?
아, 유명한 배우야, 저것도.
제인 폰다, 덴젤 워싱턴. 1928년, 거의 100년 전에 찍어놓고 간 거잖아. 그 우리 엔텔로프 캐년에서 본 공룡 화석이랑 비슷한 비슷한 나이네. 억진가? 가자. 가자.
아버지가 보고 싶다고 했던 그리피스 천문대에 올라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래 무료 주차장도 있고 위에 유료 주차장도 있는데 유료 주차장에서 세워도 한 10분 정도를 걸어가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 그리피스 주차장의 코 앞에서 winding road로 내려가는 길 따라서 유료 주차장이 옆에 이렇게 칸이 쭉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세우시고 294Z23 번호를 가지고 이제 여기 돈을 내러 paying machine으로 가야 됩니다. 정산기로 가야 돼요. 네, 면적이 크기는 크다. 서울보다 더 큰 느낌인데요. 할리우드. 할리우드. 오, 이거 뭐야? 이거 앞에, 앞에, 앞에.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저 뭐 열심히 먹고 있어. 다람쥐는 풀을 뜯어 먹는다. 아우, 야무지게 잘 먹네. <laughs> 야무지게 잘 먹어. 천문대 건물이 나타났어요. 이 그리피스 전망대에 망원경 보는 관측대도 공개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는 그 자이스의 12인치 망원경이 있다고 합니다. 자이스의 드라이버용 렌즈 리뷰했던 영상은 여기 위쪽을 클릭하시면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초록색 불인데 갑자기 차가 앞에 지나가서 깜짝 놀라셨나요? 여기는 비보호 좌회전으로 좌회전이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에 맞은편 차 멀리 있으면 저렇게 좌회전을 해도 돼요. 저런 상황에서 뭐 경적을 울리고 막 이런 상황들도 없고요. 근데 노면이 진짜 안 좋다. 여기 LA는 바닥 노면이 진짜 울퉁불퉁하네요.
Turn left at the traffic light onto North.
피터슨 자동차 박물관 외관이 진짜 멋지게 생겼어요. 전혀 기대했던 모습이 아니네요. 뭘 형상화한 거지?
얼룩말.
<laughs> 얼룩말. 자, LA에서 또 방문을 해본 곳은 피터슨 자동차 박물관입니다. LA에서는 꽤 유명한 자동차 박물관이라고 했는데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었어요. 1920년대, 30년대에 약간 이런 aerodynamic 디자인들의 미국 차들이 종종, 그 당시 자동차의 디자인이 약간 전투기처럼 유연하게 잘 뽑으면 차가 더 빠르게 나간다. 사실 그때는 연료를 절약한다기보다는 더 빠르게 나가기 위한 목적이 더 많았죠. 네.
집스터, 그 지프 모델의 변형 모델이죠. 네, 68년식 집스터입니다. 이 디자인은 지금 다시 나와줘도, 지금 전기차 형태로 다시 나와줘도 굉장히 사랑받을 것 같아요. 아, 저거 뭐죠? 그 BBC 탑기어 프로그램에서 제레미 클락슨이 BBC 본사에 타고 들어갔었던 그 차. P50, P50, 52C. 도대체 엔진이 어디 있는 거야, 이 조그만 차에. 배기관이, 아, 여기 엔진 여기 있다. 여기 틈에 있다. 저기 공랭식 핀이 살짝 보이네요. 그쵸? 오른발 쪽 앞이 좀 따뜻했겠는데요. 49cc였고, 제로백이 4.2초가 아니고 최고 출력이 4.2마력. <laughs> 진짜 이거 이렇게 뒤에서 손잡이로 이렇게 끌고 들고 다닐 수 있는 자동차. 영국 번호판인데 번호판을 달면 거의 차폭의 60%를 가리는 차. F1처럼 center mounted steering wheel. 하지만 4.2마력. 아, 이쪽은 이제 미국 muscle car 라인업들이 쭉 있는데 중간에 생뚱맞게 저 폭스바겐 캠퍼밴이 하나 있지만 카마로, 그리고 이 쉘비, 링컨 컨티, 그리고 미국 muscle 하면 또 배트맨, 핫도그 차. 이 양쪽 빵 사이에 이렇게 핫도그 하나가 길게 빡 꽂혀있는 이런 느낌 아니에요? P50를 보고 이 친퀘첸토를 보면 어마어마하게 커 보입니다. 오, 라이트닝! 우리 딸이 제일 좋아하는 자동차. 2019년 디트로이트 모터쇼였나? 아무튼 요 모델이 실제로 움직였어요. 그 디트로이트 쇼장에 와서 복도 사이를 막 움직였었습니다. 자, 이렇게 LA에는 피터슨 자동차 박물관 와봤습니다. 강추하냐고요? <laughs> 아니요. 유럽 쪽에 있는 자동차 박물관을 많이 가보셨다면 그렇게 큰 감흥은 없을 수도 있는 장소인데요. 약간 미국적인 전시 테마들이 좀 몇 개가 있어서 그거는 좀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나시면 한번 동선이 맞아서 들러보시고 뭐 꼭 가봐야 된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아버지가 태평양에서 이 해지는 걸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 산타모니카 포트 부두 근처로 왔습니다. 아, 이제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는 진짜 예쁜 시간대요. 이거 꼭 보고 싶으셨대요. 사진 여기 한번 보세요. <laughs> 추워요? 아, 그래요? 아, 해질녘이라 사진이 예쁘게 나오네요.
어?
사진 예쁘게 나와, 이제 이 시간대. 내비게이션을 쳤을 때에는 산타모니카 포트에 주차장이 없다고 내비게이션 안내를 해줬는데 막상 와보니까 그 인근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습니다. 네. 포트에서 한 단계 저 뒤에 보이는 저 절벽 하나를 더 내려오게 되면 정말 해변 앞에 저희가 세워놓은 이곳 주차장 위치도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차 세우시고 차 안에 앉아서 기다리다가 이렇게 낙조를 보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아버지는 또 뭐 이렇게 바쁘시대. <laughs> 정리하는 걸 좋아하십니다. 차 안에 짐이 좀 이렇게 뒹굴러 다니니까 막간을 이용해서 그것도 다 치우고 계신 거고. 멋져요? 저희 이제 LA에서 샌프란시스코로 북진하고 있는 여정의 막 시작인데 LA 빠져나가는 고속도로가 좀 차가 많거든요. 근데 저희는 두 명이 탔기 때문에 1차선, 네, 이거 뭐라고 하죠? HOV라고도 얘기하는데 2인 이상 탑승했을 때 쓸 수 있는 이 전용 차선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히는 구간도 저희는 좀 더 빠르게 지나가고 있어요. 와, 여기 만약에 두 명이 안 탔는데 가다가 걸리면 벌금 얼마게요?
1000불.
490불.
아니요, 아까 1000불을 안 했어?
근데 일단 여기 구간은 490달러.
어,
그것도 어마어마하죠. 지금 60만 원이잖아.
60만 원 넘지.
저 사람 저기로 떨어지는 거 맞나? 뭔가 여기 고속도로 위에서 위험하게 날고 있어.
맞아, 핸들에서. 저 사람이 그거 한다. 단속, 과속.
저희가 이번 여정 짤 때 또 미국에 사시는 분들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좀 얻어서 조언을 좀 구했는데, LA에서 샌프란으로 올라갈 때 가장 빨리 가는 길 고속도로 내비에서 안내해 주는 거 타지 말고 101, 이 101번 고속도로를 타고 가라. 그럼 이제 해안가 쪽으로 좀 멋지게 경치를 보면서 갈 수 있다. 그러다가 Interstate 5번을 타고 샌프란으로 진입하면 된다. 이렇게 알려주셔서 길이 좀 돌아가긴 하지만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지만 저희는 101번 고속도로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태평양이 저희 왼쪽으로 쫙 펼쳐질 거예요. 그 애플 본진이 있는 쿠퍼티노를 막 지나고 있고 이제 산호세도 거의 다 통과를 했고요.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샌프란시스코에 입성을 합니다. 280번 샌프란시스코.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여기 근데 집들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하지 않아요? 그 좀 파스텔 톤으로 막 노랑, 분홍, 하늘색 막 되게 아기자기하게 막 여기 왼쪽도 보시면은 녹색, 민트 뭐.
그러니까 자기 좋아하는 색깔로 다 칠해놓은 것 같아.
우회전입니다.
그렇죠. 네, 샌프란시스코에서 유명한 아주 가파른 구불구불 내리막길 롬바드 스트리트인데 막상 와보면 되게 짧아요. 한 1분도 안 걸릴 거예요, 다 통과하는데. 근데 와보세요. 그냥 가면 정말 섭섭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뭐 이렇게 길이 많이 막힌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아주 한가하게 원하면 여러 번 돌아볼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길 자체도 재밌지만 여기서 서로 사진 찍고 찍히는 사람들끼리 서로의 그 교감? 네, 서로 막 웃고 인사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인사, 인사. 이제 해가 막 뜨는데 이 아침 일찍부터 어디 가나요?
요세미티.
요세미티? 아, 요세미티를 계속 꼭 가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거기가 그 자연숲, 미국의 3대 국립공원 중에 하나잖아. 그랜드 캐년, 옐로스톤, 요세미티. 그건 반드시 가봐야지.
아, 네.
아까 그랜드 캐년의 사막 같은 풍경하고는 영 다를 거니까.
그래요. 그러면은 샌프란시스코에서 다시 요세미티로 이번 미국 여행의 마지막 장거리 투어.
마지막, 오케이.
네. 오늘 한 700km?
갈 때 4시간, 올 때 4시간.
네, 700km 정도?
700에서 800km 정도. 오케이.
다녀오겠습니다.
고!
네. 자동차 parts 전문몰인 오라일리가 길 옆에 있길래 한번 들어와 봤어요. 차에 붙는 반사판들, 견인, 저 tow hitch ball 인치별로 있고, 세차용품들. 여기는 세차용품 뭐 있나? 아, 레인엑스 있고, 맥과이어 있고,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머더스라는 것도 있고, 다 세차용품이네요. 아머로는 유명하죠. 여기 꽤 많네요. 맥과이어랑 아머. 이건 뭐야? 아, 여긴 지금도 이거 쓰네. 이 창문 위에 이렇게 sun visor <laughs> side step 발판, 저 뒤에 카고 뚜껑. 이건 뭐야? 호이스트도 파네. 이거 그 엔진 들어 올리는 거. 엔진 호이스트 $330. 여기는 미션 오일들, 이 자체 브랜드로 많이 파네요. 이 오일 필터들인가? <gasps> 오일 필터네. 아, 여기 엔진 오일 코너다. 이게 다 펜조일, 알보린. 이게 4.73리터가 $39. 우리나라 가격 비슷하네요. 엔진 오일, 아, 고마워. 7.5달러, 6.2달러. 요게 이제 국내에서 쓰는 거죠. Fuel system cleaner 12.5달러.
3만?
16,000원?
많이.
이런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진짜 없는 게 없네. 배터리뿐만 아니라 이 배터리 위에 연결 단자들도 다 팔아요. 여기 언제 시간 잡고 한번 쇼핑하러 와야겠네. 여기 뭐 살 거 많겠다, 원. 자세히 보면.
이건 정말 미국식으로 점심인데요?
이거 다음에 여기 와서 컵라면 장사를 할까? 여기 컵라면 팔면 죽인다, 죽여.
괜찮죠?
그냥 줄 서서 먹는다.
컵라면 장사?
줄서 컵라면.
얼마에 파시려고요?
하나에 10불은 받아야지.
원래는 여기서 딱 정면에 그 폭포가 보인다고 그랬는데,
혀에 보잖아.
아, 보이는구나. 보이는구나.
렌즈가 다 좁아져갖고. <laughs> 핸드폰 잡아.
엘 캐피탄이라고 하는 엄청나게 큰 화강암 덩어리. 그냥 진짜 한 덩어리 돌산이에요. 아, 저희 요세미티에서 샌프란으로 돌아가면서 주유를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여기 특이하게도 저희 그 91과 89, 87 세 가지인데, 네, 독특하게도 91이 89보다 더 저렴해요. 5.439, 89가 5.449, 87이 5.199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 이거 왜 그런지 아시는 미국 거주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더 저렴한 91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저 가격을 보고 89를 넣는 사람이 있을까? <coughs> 이거 진짜 여기서 그냥 하고 갔으면 간단했는데 저희 아까 그냥 걸레질해서 막 안주를 닦았거든요. 그래서 미국 스타일로 한번 해볼까? 그래서 이렇게 쓱쓱 쫙 쫙. 여기는 산동네라 벌레들이 많아서 그런지 요게 센스 있게 딱 했네.
자, 무어 국립공원은 너무 붐벼서 대신 무어 해변가로 왔습니다. 여기서 간식을 좀 먹고요. 오호호, 저기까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샌프란시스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LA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훨씬 좋지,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가 훨씬 좋아요?
아, LA는 사실 뭐 그렇게.
우리 지금 가본 데 중에 미국에서 한번 한 2년 산다 그러면 어디에 거주하고 싶어요?
아, 나는 이쪽 샌프란시스코 쪽이 나을 것 같은데.
라스베가스는?
에이.
<laughs>
<laughs> 라스베가스는 아니고, 그거.
왜?
에이, 그거 하고 가서 뭐해? 할 일이 뭐가 있어. 온통 사막인데.
가시죠.
제대로 이런 데 오면 삼겹살이라도 구워 먹어야지. 무슨 빵 쪼가리에다가 앉아서 과자 부스러기 몇 개 먹고 있네. 그래도 이런 데 오면 다 그 삼겹살을 구워서 먹어야지. 우와. 밑에 물이 떨어지는데?
와, 치킨 한 마리에 감자 샐러드.
커피, 뭐, 훌륭하지.
저희 오늘 마지막 점심이에요. 미국에서 마지막 점심.
그러니까.
완전
훌륭하지. 오, 이거 잘 찢어지는데?
미국 주말 가족 나들이 스타일로 점심을 먹네요.
잘 찢어져. 살이.
네. <laughs> 맛있다. 저도 여행 오면 현지 스타일대로 먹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먹어보는 건 처음이네요. <clears throat> 우와! 살 보세요, 살. <laughs>
너 감자 좋아하냐? 팍팍살? 나 팍팍살 별로 안 좋아해. 그 말을 아니고? 맛있다, 안 맛있다?
미국 음식 치고 간이 약하네요. 별로 안 짜네요. 주변에 다 이렇게 피크닉 나와서 식사하는 테이블 자리거든요. 그리고 저쪽이 바로 바닷가입니다. 서핑 많이 하는 해안가인데 밥 먹고 산책 삼아서 바닷가까지 한번 갔다 오고, 그리고 시내 잠깐 보고 그 다음에 공항으로 갈 겁니다.
아이스크림 얘기?
아니 이거 몇 개씩 여기 손잡이가 없잖아요. <laughs>
에이! 오이고, 이거 확 뛰어올라 그래.
자, 저희 탁구 치고 바로 이제 해변가로 다시 산책 나와봤는데 여기는 스틴슨 비치입니다. 진짜 local들이 정말 많이 가족 단위로 나와서 놀고 있고 생일 파티도 하고 서핑도 하고 낚시도 하고 동물들도 나와 있고 갈매기도 날아다니고. 갈매기 네가 뭐 좀 아는구나. 카메라를 좀 아는구나 네가. 이쪽으로. 자리 펴고 일광욕 하는 사람들도 그득한, 네, 관광객이라고는 1도 찾을 수 없고 한국 사람은 0명도 찾을 수 없는 완전한 local 휴양지입니다. 스틴슨 비치. 네, 여러분들 여기 자동차 여행을 오신다면은 우드를 지나서 북진으로 레이에스 공원 쪽으로 올라가는 그 중간쯤에 있는데 여기도 꼭 한번 들려보세요. 정말 가슴이 뻥 터집니다.
이거 휴지잖아.
엄청나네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짜자자자자잔. 둘, 셋. 규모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차 타고 멀리서 지나갈 땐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배를 안 보여.
이야. 자, 이제 공항에 차 반납하러 가는 길에 마지막 주유를 마쳤습니다. 마지막 주유 마치고 난 다음엔 주행 가는 거리 969km가 더 있네요. 네, 3,400km 정도를 탔어요. 자, 이제 식스티의 차를 반납을 하고요. 저희 차에서 뺄 짐들 다 챙기고. 자, 이 네바다주 번호판을 캘리포니아에다 던져두고 가려니까 좀 마음이 좀 그렇네. 자, 이제 2주, 거의 2주 동안 별탈 없이 싸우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여행 다 끝났는데, 다녀오신 중에 제일 좋았던 데 두 군데만 딱 꼽으면 어딘 것 같아요?
안텔로.
안텔롭 캐년? 안텔롭 캐년이랑 아, 산타바바라?
거기가 사진 찍었네.
다음에 어디 가고 싶으세요?
아, 다음 여행지는 뉴질랜드.
뉴질랜드? 아, 뉴질랜드. 네, 이렇게 그 부자 여행 미국 서부 시리즈가 끝이 났습니다. 뭐 다음에 기회 되면 뉴질랜드건 미국 동부 쪽이건 뭐 중부 쪽이건 자동차로 또 갈 수 있는데, 아니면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어디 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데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바이바이.